자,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요, 바로 어몽어스 팬텀 모드입니다. 일단 우리 포켓몬 중에 팬텀이라고 있잖아요, 그쵸? 그 친구가 고스트, 바로 유령을 가리키는 그런 친구인데 오늘 모드에서도요, 유령으로 활약하는 그런 크루원이 있습니다. 근데 사실 그동안 유령으로 활약하는 크루원들이 많았는데 오늘의 이 팬텀은 뭐가 다르냐? 바로 임포스터를 무지막지하게 괴롭힐 수가 있어요. 자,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이 친구가 팬텀인데 뭐 아무런 기능이 없죠, 그쵸? 일단 죽어야 됩니다, 고스트기 때문에. 임포스터가 이렇게 와가지고, 자, 임포스터가 와가지고 이렇게 딱 죽였을 때 우리 팬텀한테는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이 생겨요. 이 기능들로 지금 임포스터를 괴롭히는 거거든요. 인포를 이제 따라다니면서 요거 맨 첫 번째 거를 누르면은 딱 누르는 순간 오 초 동안 임포스터를 움직이지 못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죽이려고 할 때 못 움직이게 하면은 다른 크루원들이 도망을 갈 수가 있겠죠. 게다가 이 두 번째 기능, 칼에 금지 표시 있는 거, 요거까지 누르는 순간 십 초 동안 임포스터는 킬 버튼을 누를 수가 없어요. 그쵸? 보이시죠? 그쵸 여러분들? 이렇게 또 괴롭힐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능, 이게 진짜 꿀인데 이 팬텀은 내가 원하는 사람을 원하는 위치에다 소환을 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일단은 연두, 연두를 일단 저장을 해놔. 스킬이 보라색일 때 이걸 탁 누르면은 스킬 모양이 바뀌면서 이런 식으로 연두를 지금 저장해 놓는 거고요. 임포스터 옆에 가가지고 이걸 다시 한번 더 턱 누르면은 이렇게 연두가 소환이 됩니다. 자, 그럼 어떤 상황이 발생하죠? 만약에 누군가를 죽였을 때 소환하면은 바로 인포를 걸리게 할 수가 있다는 거. 와우, 이거 진짜 너무 좋은 기능인데 이게 진짜 실전에서 될지 모르겠거든요? 과연 팬텀이 이런 여러가지 기능들로 임포스터를 괴롭힐 수 있을지 한번 볼 건데, 자, 이 모드에서는 여러분들 꿀벌도 있습니다. 근데 꿀벌이 조금 더 상향이 됐어요. 어떻게 상향이 됐냐? 원래 꿀벌은 이런 시체를 보면은 이 시체를 살리면서 자기가 대신 죽는 그런 희생하는 직업이었잖아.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보호하고 싶은 친구한테 미리 가가지고 이렇게 꿀을 발라놓습니다. 옆에서 꿀을 탁 바르면은 이 사십오 초 동안 카운트다운이 세지는데 이 시간 동안 와가지고 꿀 발린 친구를 임포스터가 딱 죽이면은, 자, 보이시나요 여러분들? 꿀 발린 친구는 다시 살아나면서 꿀벌이 대신 죽습니다. 이런 식으로 시스템이 바뀌었기 때문에 훨씬 더 꿀벌이 잘 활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과연 팬텀과 우리 바뀐 꿀벌 어떻게 활약할 수 있을지 지금 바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와가지고 나 이제 할 건데 <laughs> 이거 킬 쿨이 지금 별로 안 되거든요. 삼, 이, 일, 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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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! <laughs> 좋았어! 톡착칙. 야, 킬 쿨! 야, 왜 나 왜 안 움직여줘? 뭐야? 아, <laughs> 씨발! 야, 팬텀이다! <laughs> 지금 한 명만 더 죽이면 돼! 지금 내 주위에 팬텀 있거든, 이거? 아, 뭐야? 킬 버튼 잠겼어. 뭐야, 이거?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일 킬만 하면 되는데? 이거 지금 팬텀이 저 괴롭히는 거거든요, 이거?
아, 뭐야! 아, 보안관이야! 아, 괴롭히지 말라고, 나 좀! 팬텀아!
제발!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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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돌팔이 의사 이거 쓸모도 없는, 아, 이거 쓸모도 없는 돌, 돌팔이 의사인데. 아, 근데 진짜 안 걸리네 오늘. 아니야, 이거 팬텀이 활약할 수도 있거든? 안 되겠다. 아, 팬텀 안 걸리면 소환시켜 그냥. <laughs> 어, 뭐야? 흰색 죽었네? 어, 뭐야? 흰색 죽었네? <laughs> 자, 여러분, 저는 돌팔이 의사고요. 지금 세 시간 동안 팬텀이 안 걸려서 비장의 카드 쓰겠습니다. 팬텀 나오세요. <laughs>
저요. 제가 팬텀이요.
빨강이에요? 빨강 투표 go go. <laughs>
뭐야, 쉐탄 왜 저래?
투표로 죽어도 팬텀 되지로. <laughs> 빨강님, 임포스터 보면 제 앞으로 소환하세요. <laughs>
어? 똑똑한데? 크크크.
꿀벌님 계신가요? 듣고 계시면 저한테 꿀 바르세요. 이러면 무적이죠? <laughs>
와, 의사가 최강 직업이네. 크크크.
가자! <laughs> 자, 우리 빨강이한테, 자, 가라 팬텀! 넌 내 거야. <laughs> 나이스! 팬텀 이제 활성화 되고요. 뭐야, 인포 세 명이야. 야, 야 인포 세 명이야 이거. <laughs> 멈춘 멈칫한 사람 잘 봐야 돼 이거. 연노, 회색, 파란색. 팬, 팬티, 아 팬티가 아니라 팬텀아! 흰색이랑 대화하면 알잖아, 그치? 흰색이는 알고 있잖아 이거. 와가지고 독. 잠깐만, 내가 이렇게 미션하면 안 돼 지금. 일로 일로 데리고 와봐. 아, 잠깐만, 이거 식당 앞에 있자. <laughs> 이거 내 앞에 소환되면은 바로 누를 수 있도록.
팬텀아, 팬텀아. <laughs>
팬텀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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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<laughs> 꿀이 발렸고요. <laughs> 어머, 꿀 발렸네? <laughs> 나 또 살았어요. <laughs>
연노랑님?
나 아닌데?
아니라고요? 내 목을 백팔십 도 돌려놓고? <laughs> 일단 이거 연노 가고요.
지옥에서 돌아온 쉐탄이네. 덜덜.
저 목 백팔십 도 안 돌리고 칠백이십 도 돌렸는데?
<laughs> 칠백이십 도 돌아서 제자리로 와서 살았네. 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 좋았고요. 자, 자, 팬텀 보고 있죠? 흰색이랑 상의해서 빨리 인포 제 앞으로 소환하세요. <laughs> 자, 잠깐만. 여기서 가면은 안에 더블 킬 각이거든 이거? 잘하면은? 일단은 연노 바로 가지고 연노해요 연노해요 바로 보내버리고요. 나이스. 뱀파이어 잡았어. 오, 팬텀아 빨리. 터마 터마 팬텀. <laughs> 시간 안 되나? 아, 아 검정시체 발견 뭐야? 검정시체 발견?
전기실이요.
어? 전기실?
지금 다들 어디세요?
저는 지금 보안실 앞입니다. 상부 방향엔 저밖에 없었어요.
저는 지금 전기 아래쪽에 복도 바로 옆 창고입니다.
엥, 파랑님을 못 봤는데.
잠깐만, 이거 너무 갈리는데 지금? 와, 아니 이거 지금 한 명 가야 되는데? 아니 뭐지? 이거 보안관 있나요?
네, 누구를 썰어볼까요?
<laughs> 핑크 보안관이라고? 일단 한 번 더 봐. <laughs>
아니, 왜 저를 못 믿어요?
어, 어, 만난 것 같은데 이거? 팬텀아 제발 부탁한다. <laughs> 제발 팬텀아 이거 인포 멈춰줘. 바로 오케이? <laughs> 팬텀아 제발! 팬텀아 너밖에 없다! 제발! 전 팬텀이 믿어요. 빨리! 지금 안 움직인 사람! 지금 안 움직인 사람! 아, 왜 아무, 왜 아무도 안 멈춰? 파랑이? 안 돼! <laughs> 팬티야. 아, 팬텀아. <laughs>
쿨타임이 안 돌았어요. 유유.
아니, 팬텀이 아니라 팬티네? <laughs>
펜테레프 하하하.
아니, 내가 그렇게 어? 명령 다 내렸는데. <laughs>
그렇다. 이 영상의 신규 직업은 아무짝 쓸모없는 팬티였다.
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. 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. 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. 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.